거듭제곱 급수가 닫힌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두 개가 나와 있죠. 이때 각각의 계수를 결정하라 라는 식의 형태입니다. 거듭제곱 급수의 형태에서 나올 수 있는 유형은 뭐 이런 형태가 있을 거고요. 반대로 어떤 anx의 n제곱을 주고요. an 자체를 결정해서 문제에 던져주고 이것을 어떤 닫힌 형태로 표현해라, 이렇게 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것의 반대 방향의 형태로 제시가 되어 있죠. 이런 형태에서 대부분은 요 등비급수 형태의 변형이기 때문에 사실상 저희가 요 꼴 자체를 얘가 등장하도록 잘 맞바꾸는 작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꼴을 보시면은 어떤 분모의 거듭제곱 형태가 나와 있죠. 이것을 저희가 부분분수 전개를 통해서 얘가 등장하도록 잘 변형하는 작업이 중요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an 같은 경우는 결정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겠죠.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얘를 세 번 미분하면은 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해보면은 항별 미분이 지금 가능하죠. 거듭제곱 급수 같은 경우에는 수렴 구간 안에서, 수렴 구간 내부에서 항별 미분이 가능합니다. 충분히. 그래서 지금 동일한 이 x의 값에 대해서 1-x 미분하면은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Nx의 n-1제곱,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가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한 번 더 미분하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얘를 1-x 마이너스 2 제곱으로 두면은 한 번 다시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2, 1-x의 마이너스 3제곱 하고 속미분까지 해줘야겠죠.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게 뭐가 된다? n, n-1, x의 n-2제곱, n은 2부터가 되겠죠. 적분할 때는 이 밑끝값, 밑첨자가 안 변하는데 미분할 때는 뭡니까? 이 지수가 의미 아닌 정수로서 정의되는 그 n의 값부터 들어간다라는 점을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밑첨자가 0이기 때문에 밑첨자를 맞춰주기 위해서 뭡니까? n 대신에 n 플러스 2를 대입해야겠죠. 그러면은 들어가는 값은 사실상 이만큼 어떻게 된 거예요? 왼쪽으로 평행이동한 거죠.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기 때문에 n은 2에서 0으로, 그리고 여기서 n은 n 대신에 n 플러스 2를 대입한 것이니까 이렇게 저희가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럼 이 값이 뭐가 되겠다? An이다 라고 하면 안 되고, 왜냐면 여기 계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an은 양변을 2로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2분의 n 플러스 1, n 플러스 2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an 같은 경우는 그렇고요. bn은 어떨까요? Bn은 곧장 얘로부터 꼴을 직접적으로 이끌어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활용할 것이 부분분수 전개입니다. 지금 어떤 적당한 1차 다항식의 거듭제곱 형태로 표현되어 있는 분자는 상관없고요. 분모가 1차식의 적당한 거듭제곱꼴로 나타내져 있는 경우는 저희가 꼴을 숙지하시고 계시면 되는데, 그 경우에는 1-x의 가장 이 세제곱부터니까, 세제곱이니까 세제곱부터 a 플러스 1-x의 제곱 분의 b 1-x의 c의 꼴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뭡니까? 이것을 통분을 해서 그걸로 맞춰준 다음에 계수 비교해서 a, b, c를 결정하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1-x의 세제곱 분의 a 플러스 b 1-x 플러스 1 c 1-x의 제곱 꼴입니다. 그래서 이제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면요. <clears throat> 2차식의 2차 항의 계수는 뭐가 됩니까? c가 되고요. 1차 항의 계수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b에다가 마이너스 2c가 되겠죠. 계산 실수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1차 상수항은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음과 같이 된다라는 것이고, 이것은 이제 뭐와 계수 비교를 하면 되냐면은 이거 제가 잘못 썼죠? 세제곱인데 x제곱 플러스 x와 계수 비교를 하면 됩니다. 여기서 연립방정식을 세우면은 그래서 c는 1이 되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가 뭐가 되고 1이 되고, 여기서 뭐가 되는 겁니까? 그러면은 b는 마이너스 3이 된다 하는 것이고요. A, B, C 다 더하면 0이 돼야 되니까 a 마이너스 3 플러스 1은 0이 돼야 된다. 즉 a는 2가 돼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정이 되죠. 얘가 2가 돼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고, 얘가 뭐가 돼야 된다? 1이 돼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쵸? 이것이 이제 보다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b, n, x, n제곱이라는 것이죠. 자, 그럼 봅시다. 정확히 저희가 아까 구한 것을 재활용할 수 있는 형태예요. 얘가 얘죠. 그쵸? 근데 그것의 계수는 뭐가 되는 거예요? 2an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얘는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라고 했을 때 2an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얘랑 얘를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얘에 대한 거듭제곱 급수의 계수는 뭐가 되는 겁니까? 가장 기본적인 형태죠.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0부터 무한대까지 xn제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 들어갈 계수는 플러스 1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얘도 지금 x 1-x의 제곱꼴로 저희가 앞전에서 구했죠. 그래서 또 평행이동 시켜줘서 생각을 해주면은 n 대신에 n 플러스 1을 대입한 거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1만큼 이 밑첨자를 평행이동 시켜주면 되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 들어갈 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3 n 플러스 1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정리해주면은, 예, 그러니까 이것을 정리해주면은 bn이 되겠네요. 자, 정리해봅시다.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 이것이 2의 n입니다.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3 플러스 1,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n제곱 지워지고요. 끝입니다. n제곱이 bn이다 라는 것입니다. 즉 이것이 저희가 바랐던 결과라는 것이죠. 0부터 무한대까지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 과정은 사실 이제 bn 구했고 an 구했기 때문에 단순 계산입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bn, 고등학교 때 하던 거 하면 되죠. 요거에서 값은 뭐가 되는 겁니까? 지금 2차항분의 2차, 2차식분의 2차식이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만 따져주면 돼요. 그래서 2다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고요. 최근 경향이 한 문제에서 두 가지를 물어보고 두 파트가 각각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풀이가. 그래서 앞전에 풀이했던 그 결과물을 가지고 뒤에 있는 요 값을 계산을 하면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요거 급수에 n제곱이라는 부분이 있고 실제로 저희가 얻어낸 결과물 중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닫힌 형태로 표현해 있는, 그러니까 지금 이게 x가 1보다 작은, 절대값이 1보다 작은 데에서는 대입한 값을 이 닫힌 형태에다 대입한 값으로 저희가 그냥 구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x 자리에다가 3분의 1을 대입하면 정확히 이 값이 나오죠. 그쵸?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있다? 3분의 1을 그냥 대입을 하면 된다. 얘를 그러니까 fx라고 가정을 했을 때, let을 했을 때 f3분의 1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뭐가 된다? 사실 밑첨자 0부터 시작인데 0 대입하면 어차피 0 되니까 1부터 시작하는 거나 다름이 없죠. 그래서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된다라는 것이고 3분의 1을 실제로 대입을 하면은 요 값을 이제 계산하는 것은 노가다의 몫이죠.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이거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마무리하면요. 분모는 어떻게 됩니까? 3분의 2의 세제곱이니까 27분의 8이 됩니다. 그리고 분자는 뭐가 됩니까? 3분의 1 곱하기 3분의 4니까 9분의 4가 되겠죠. 그러면은 9분의 4 곱하기 8분의 27 계산해 주시면은 뭐가 됩니까? 결국에 답은 2분의 3이 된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